생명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레위기 이십칠 장 십사 절 말씀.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아니요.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하나님 아버지, 굳이 피를 먹는다고 끊어진다고까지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느 종교에서도 이렇게는 안 할 겁니다. 사람만 안 죽이면 되는 것 아닌가요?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고 말합니다. 피에 생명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피를 제단에 뿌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단에 생명이 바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 죄를 위해 자신의 피를 가지고 속죄제사를 드리셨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coughs> 피가 생명과 일체이기에 피를 뿌리면 생명을 제단에 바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피를 먹는다면 그 생명을 내가 취한 게 되는 겁니다. 생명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제단에만 바쳐지는 것이 허용됩니다. 그리고 제물은 오직 동물과 곡식만 해당되었습니다. 하나님께만 바쳐져야 할 동물의 피를 인간이 취하려고 하는 것은 분명 다른 것을 다 허용하셨음에도 그들의 생명까지 취하시겠다는 생명 선악과를 먹으려는 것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라는 것입니다. 다 주셨는데 피까지 먹겠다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보작 이야기와 로마서의 우상에게 드린 제물 이야기를 근거로요. 근거가 불충분한데 이걸로 생명, 대속, 심판과 관련된, 심지어 복음과 관련된 문제를 스스로가 심판자가 되어 결론을 내리려는 것 아닌가요? 이것이 새로운 장로의 유전 아닌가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적이 없는 것을 율법처럼 만들어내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없는 것을 왜 우리는 전통 규범으로 만들어 갑니까? 이것이 유대인들의 장로의 유전과 무엇이 다른가요? 말씀의 권위를 스스로 만들어낸 규범들로 허물지 않게 하소서. 오직 말씀이 우리를, 교회를 다스리게 하여 주셔서 진정한 부흥의 날이 다시 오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